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거를 제가 애지중지 하다가, 예, 이렇게 떨어져 버렸어요. 어떻게 요거가 지금 맨 위에 장인데, 아이고 못 살겠어요. <laughs> 늘 하는 말 못 살겠어요. 이 아이들이 붙기는 붙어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그러나 어때요? 예, 조금 그 까만 줄 상처는 남지요. 네, 예, 까만 줄은 남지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붙여놔서 우선, 예. 이거보다 여러분 그 전에도 우리가 서로 나누었던 공유했던 내용들이죠. 네, 이거보다 그거 했었죠. 대로 된 일회용, 아이고야, 그 일회용 병원에서 쓰는 이렇게 찢어지는 그 테이프 있죠. 예, 그거로 하면 더 좋다고 우리가 서로 공유하고 얘기를 했었던, 예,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네, 사파이어스 갈라라고요. 예, 팔레닙시스 사파이어스 갈라라고, 예, 합니다. 예, 66,000원이고요. 요거는 이제 두 촉, 그러니까 <clears throat> 두 촉이다 보니까 요거를 제가 애지중지 했는데 가지고 있다 떨어뜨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면 가장 이상적이죠. 밖으로 나오지 않고. 그래서 마저 한 바퀴 안 돌았고요. 돌려고 하는 중이에요. 예, 뿌리가 돈다 그러죠. 예, 한 바퀴 삥 돌면, 예, 더 좋죠. 예, 그래서 이거저거는 해야 되는데 이제 손이 조금 두 손이 안 잡혀서 이거를 부러뜨리는 바람에, 떨어뜨린 바람에, 예, 이렇게 붙어요. 그치만은 이제 이 붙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네, 요렇게 상처는 남지요, 여러분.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촉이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 나바야시 하나가 이렇게 촉이 있어서 분리를 했었는데요. 막 바빠서 영상을 못 담았어요. 근데 요 아이가 이게 밑으로 요렇게 가고 있어서, 예, 요렇게 가고 있어서, 예, 예, 요거는 이제 요거 때문에 영향을 주고 있고, 요거가 이제 비비 꼬였어요. 그래도 요 아이는, 아이고 생장점 다치겠다. 요거는 예, 이 잎이 틀어져 있어도 생생해서, 예, 그 부분에 이제 수태를 조금만 뜯어내고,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예, 수태에 쌓여서, 예, 이게 완전 비비 꼬였죠. 밑에서.
여기서 밑에서 나오다가 보니까 이 아이가 지금 뿌리에서 나와 있는 건지 두 촉이 심어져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하다가 보면 이제 좀 그렇게 심어질 수도 있고 이랬는데요. 예. 제가 유난히 또 이런 거에 집착하죠. 쌍촉, <laughs> 그래서 지금 잎장이 여기로 한 장이, 그러니까 떡잎이 뿌리가 지금 새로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가 떡잎이 하나가 저리에 엉겨서 저쪽으로 갔네요. 이 떡잎이 지금 요쪽에 거예요. 아, 떡잎이 아니고 지금 새촉이 나나? 새촉이 나나 싶기도 하고요, 지금. 예. 어머나. 잠깐만요. 제가 말 안 하고 할게요. 예. 지금 요 아이가 하나 이렇게 났는데 그 밑에서 있는 났는 이 표시가 보이실지요? 요 하나가 여기가 요 아이가 꼬여 있는데 잎이 이렇게 꼬인 건지 촉이 하나 더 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지금 저는. 그래서 요 아이를 포기하고, 이 잎장을 여기 들어가 있어서 뿌리에 이렇게 눌려 있어서 하다가, 지금 이렇게 되면 분을 다 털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싶네요, 지금. 그쵸? 분을 털어 볼까요, 살짝? 아우, 막 너무 생장점들이 막 너무 이렇게 막 나와 있어서 많이 그거 해서, 예.
여기는 이 잎장이 꼬여서 이렇게 된 건 알겠는데요. 요 맨 밑에 거는 하나가 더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제가 집착을 조금 합니다, 지금. <laughs> 이렇게 뿌리들을 약간 이렇게 치워주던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예. 아이고, 이 뿌리 손대면 안 좋은데 지금 한참 좋을 때는, 예. 아닐 수도 있겠어요. 촉이 아닐 수도 있겠어요. 빼고 나니까. 예. 여기가 지금 한 촉이 더 있죠, 여러분. 요게. 그래서 지금 뿌리에서도 날 수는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래서 뿌리에서 난 건지 촉이 하나 붙어 있는 건지를, 아우, 이게 생장점이 이렇게 좋은데 손대려고 하니 참 보시겠어요? 여기에서도 지금 잎이 새 촉이 나오는 건지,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새 촉이 나는 건지 이렇게 말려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 이만큼 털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렇고 이렇고 이래서, 예. 일단은 수태를 털 생각이 없었는데 수태를 털게 되네요. 예. 될 수 있으면 이제 손을 조금 안 대는 게 좋아서, 예.
예, 뿌리가 막 너무 이렇게 이 아이는 탑이 너무 좋고요. 또 되게 매력이 있어요. 우리가 호접란을 키울 때, 와, 이게 뿌리에서 보면은 이게 하나가 난 건지 계속 이렇게 되어 있어서, 예. 이게 요거는 요거가 덮여 있는데 뿌리가 아니고요, 잎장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하고 지금, 예, 살짝 움직이기는 해요. 떼어 볼게요. 와, 여러분 이거 뗐는데요. 일단은 제가 떼었는데요. 예, 뿌리에서, 예, 여기 뿌리에서 촉이 났어요. 예. 근데 또 그렇게 된 아이들은 또 그런 또, 예, 일단 떼었어요, 여러분. 아이고, 잠깐만요. 이게 그거 한다 하더라도, 예, 이렇게 됐거든요. 예. 근데 이 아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예. 잎장 하나가 한번 보시겠어요? 잎장 하나가 이렇게 말려서 말려서 여러 촉인 것처럼 보여서 제가 한번, 예, 이렇게 묻혀 있어도 이 아이가 살았어요. 예. 예, 잎장이었어요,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잎장이고 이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보면은 뿌리가 아닌 요 꽃대인 것 같아요, 느낌이. 촉이던지. 그래서 조금 풀어주어 보았습니다. 네. 아이고야. 본의 아니게 촉 분리를 한 거예요. 근데 여기가 붙어 있었거든요, 여기가. 예, 그래서 요거도 하나인가, 요거도 하나인가, 이게 꼬여 있어서 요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보여서 새 촉인가 해서 제가 했는데, 이 아이는, 네, 요 아이는 그냥 한번 떼볼게요. 예. 이왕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예, 뗐어요. 살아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와, 촉, 예. 팔레임스 사파이어스 길라라는 아이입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를 하나 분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치지 않게, 예, 그냥 조심해서, 예.
조금 요럴 때는 물이 조금 있어야 이게 조금 이렇게 막 이게 너무 자유스러운 수영이잖아요. 자유분방하게. 그래서 살짝 눌러주려고 하면, 네. 수태 많이 넣지 말고 살살 해볼게요, 여러분. 네. 이렇게. 같은 토분이라도, 네, 조금 수태가 술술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뒤틀렸어도 요거까지는 떼면은 안 좋고요. 예. 이렇게. 그래서 스스로 잡아갈 거예요, 모양을. 예. 그래서 뒤틀린 모양, 저도 반드시 심는다고 심었어요. 뒤틀린 모양보다 여기가 반듯해질 거라 생각을 하고 축을 심어서 하기는 했어요. 근데 요 아이가 지금, 요 아이는 모양이 있어서 분간이 가능한데 지금 명패가 여기 하나라서 여기에다 꼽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했습니다. 예, 요 아이는 같은 방법으로 심어줄게요. 네, 요 아이도 뿌리의 수형이 이렇고요. 아까 떼어난 자리가 어때요? 푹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다 살 넣어서요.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바닥이나 이런 데 뿌리가 닿지 않게 수태를 깔고요. 예. 나름 그래도 뿌리 스트레스를 받을 건데 나름, 예, 신경을 써서요. 네. 약간 위로 올리듯 해서 이렇게 하시면, 예. 수태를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폭신폭신해요, 여러분. 네. 뿌리가, 예.
네, 그래서 살 잡고 이렇게 그 토분이나 이런 데 쓰러지지 않게 수태를 가지고 살 수태를 꾹 누르면 수태가 같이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예. 더 잘 아시죠, 여러분들은. 네. 그래서 분리할 뜻은 없었는데 너무 깊숙이 묻어 있었고요. 저 아이가 물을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하다 보니 그냥 살짝 난 줄 알았는데 저 밑에 뿌리에서 촉을 주었어요. 두 개가 심어진 게 아니고, 예, 촉을 만들어낸 거예요. 예. 뿌리가 워낙 좋았고요. 예. 요 아이들이 되게 다부진 느낌요. 네, 이게 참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두 개, 하나를 얻었죠. 예. 그리고 이제 요 아이도 심어주려고 했고요. 예, 요 아이는 그렇게 자동으로 붙었어요. 예, 그래서 항상 이런 아이들이 같은 방송에 나와도, 예, 많이 다른 아이들은 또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아이를 제가 심을 때 너무 너무 위로 심었나 봐요, 느낌이. 예. 뭔지 이게 지금 너무 엉성하게 밑에가 많아서 밑에 뿌리들을 살린다고 이렇게 그 자유분방하게 집에서 컸었던 그거라서 제가 그렇게 심은 것 같아요. 네. 그 분의 모양이 다르다가 보니까 그렇게 심은 것 같은데요. 네. 안 다치게 한다고 이렇게 위에 뻘쳐진 거를 이렇게 내려서 하기는 했는데 너무 공중으로 떠서 위에, 그러니까 뿌리의 기능이 나쁜데 요 위에가 이렇게 너무 안 닿아 있으면, 예, 수분 흡수가 좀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많이 느껴서 지금 저희가 또 물을 준 게 너무 바삭하게 말라 있고요, 지금. 예. 그래서 요거를, 이거는 지금 꽃대인데요. 나중에 수태가 조금 내려간다 생각을 하고요. 조심을 해서 확인은 하고 있어요. 예. 이게 뿌리를 밑에를 안 누르다 보니까 자리가 이렇게 잡히는군요. 예.
될 수 있으면. 요 아이도 지금 수형이 집에서 키우던 아이라 이렇게 됐었는데요. 잡혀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위에서 너무 살살 했나 봐요. 그래서 예, 수분이 조금 부족하네요. 어제 물 주었는데요. 예, 조금만 주긴 했어요. 오늘 그거 에피를 줄 거라고. 예. 또 이 명패 관리를 안 했고요. 명패 관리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아무래도 이제 만지다가 보면 잘못된 아이들도 있고요. 예. 이렇게 모양 이렇게 예쁘게 안 잡히면 또 여러분 꾹꾹 누르다가 보니까 위에 거 뿌리가 나오잖아요. 그래, 이 정도는 스스로 따라서 들어갔으면 수태 속으로 따라 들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예. 좀 아까보다는 낮춰졌고 조금 쌓였고요. 예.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키워서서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분을 이렇게 해 주었습니다. 네네. 이게 또 멋이라고 힘드네요, 여러분. 요거는 노드게시를 제가 고아를 따서 뜯어서 이렇게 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예쁘네요. 예. 약간 알바이면서도 이게 약간 알바 센스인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가 완전히 알바인 아이가 있고요. 약간 알바 센스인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여기에 있어서, 예, 또 옮겨주려고 여기다 갖다 놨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시면, 예, 지금 흔들리죠. 예. 그래서 이거를 대주긴 했었는데요.
한번 보시겠어요? 요거 마저 해볼게요. 별건 아닌데 실방을 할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어제도 하다가 짧게 해서 죄송하고요. 예. 네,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된 한 벌브에서 요게 나오다가 잘못되었는지 잘린 자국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벌브에서 이렇게 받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뿌리 하나가 이렇게 길게 내려가고 있는데 조금 작아서, 예, 요거보다 좀 큰 데로 옮겨주려고 이렇게 뿌리를 받았습니다. 예쁘죠? 작아도, 예, 요 아이가 작아도, 여기서 조금 수태를 더 옮겨줬으면, 더 했으면 좋았을 건데요. 어차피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살 뺐어요. 예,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요 뿌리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뿌리 여기에다 이렇게 감싸서요. 예. 요때는 저도 아니 이거 뭐시라고요. 달달달 떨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면 몸살 나요. 진짜로. 한 번씩 <laughs> 여러분들한테 듣기 싫어서 근데 한 번씩 한숨을 쉬어요. 이거 해놓고 이게 우리가 무엇에 집중을 할 때는 숨을 쉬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 해놓고 나서 한숨 쉬어요, 제가. 예, 그래서 그거 멋이라고. 예. <laughs> 그래서 뭐 항상 같은 영상이지만, 예, 심심풀이라도 보시라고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한 번씩 카메라 켜지 말까 할 때가 많죠. 그러면 이제 그러실 때마다 막 해그린님 왜 그래요? 힘든 일 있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계속 같은 영상이라 올려드리나 식상하실라나 싶어서, 예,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선 루덴마니아예요. 루덴마니아 그때 한 촉에서 한 촉을 이렇게 얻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는 위험하니까 물 안 들어가게 이렇게 진짜 작은데 맨 바닥에다 요만큼 깔았었어요. 그렇지만 좀 컸으니까 여기에다 하나를 채워줘도 되지만 어차피 또 건드려야 되니까 요렇게 해서 반만 했어요. 네. 이 정도 컸으면 괜찮은데요. 얘들이 신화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화가 나고 나서 이렇게 커갈 때 얘가 이 칼라가 보면 이 아이도 진짜 신화일 때 무름을 탔었다는 얘기예요. 지금도 이 아이는 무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쪼글거린다고 해서 요 아이를 기준으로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요 아이 기준으로요. 가정에 아이가 있으면 어른들은 덥지만 아이를 위해서 따뜻한 데서 덥지만 지내듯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좋고요. 이 아이를 중심으로. 그래서 이 아이가 뿌리가 나고 있고 더 나서 이 아이를 팽팽하게 하면 좋겠지만 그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그거보다도 여기에서 신화가 더 나와서 이 아이가 태볼브가 되더라도요. 요 아이의 에너지를 가지고 요 아이가 크고 요 아이에서 두 개가 나와서 더 크면 그보다 이상적인 거는 없어요. 그래서 신경을 쓰셔야 되지만 이렇게 쪼글거리는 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에다가 맞춰서 물을 주면 문제가 되는 거죠. 네, 한 번 더 신경 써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같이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해놓고 한 군데서 관리를 하면 참 좋아요. 예, 그냥. 근데 이제 저희는 같이 놓고 대부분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조그만한데 물을 많이 주어도 얘들이 많이 흡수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하기는 해요. 그러지만은 예, 그래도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물을 주고 그래서 예, 그럴 때 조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더 해줍니다. 예. 신화는 다행히 방향은 꼿꼿하게 올라왔으니까 두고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노두개시도 다음에 예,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